안녕하세요. 초코소리입니다. 오늘은 배경 그리기 같은 것을 해볼 건데요. 네, 이때 필요한 것은 파스텔. 이렇게 보시면 총 64색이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뚜껑을 열어보면 위에 있는 조그만 조그만 것들까지 포함해서 총 64색입니다. 네, 이제 여기에서 필요한 건 파스텔과 종이, 그 다음에 휴지예요. 네, 휴지가 필요합니다. 네, 일단 이번에는 우주를 배경으로 해볼 거예요. 네, 그래가지고 우주 작품을 보신다면 이렇게 될 수가 있겠군요. 네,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돼요. 그렇게 될거 차라리 블랙홀을 만들어 볼게요. 블랙홀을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. 이렇게 휴지 하나를 손가락에 감싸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에서 좀 더럽지만 블랙홀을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 이 색부터 색을 섞어서 만들어야 해요. 이 색을 이렇게 묻히고 그 다음에 이 색, 이 색 섞으면 이런 색이 나와요. 그리고 이 색, 이 색이랑 마지막으로 검정색을 섞어주세요. 그럼 대충 이런 색깔이 나와요. 이것을 자, 원을 그리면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크게는 마음대로 해주시고요. 여기에서 이 색깔을 다시 조금씩 조금씩 섞어주세요. 여기 네. 다시 해서 안쪽 부분으로 좀 더 진하게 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.